이 시간에는 지난 수요 기도회 때 나누었던 룻기 이 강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새로운 만남입니다. 하나님 말씀 룻기 이 장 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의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기근을 피해 모압 땅으로 갔던 나오미는 모든 것을 잃고 단지 룻이라는 며느리와 함께 다시 시아버지였던 엘리멜렉의 친족 관계에 있는 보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룻은 시어머니를 모시기 위해 아무런 계획도 없이 이삭을 줍기 위해 밭으로 나갑니다. 그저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가서 이삭을 줍겠다는 마음으로 밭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하나님께서 그녀의 발걸음을 시아버지와 친족 관계에 있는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맥락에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의 말씀처럼 희망의 애가를 불렀던 룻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된다면, 됩니다. 그렇다면 룻의 발걸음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의 발걸음 또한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일상에 충실한 룻. 베들레헴에 도착한 룻은 시어머니에게 밭에 나가게 해주십시오라고 청을 합니다. 이 말의 원어의 뜻을 보면 정중한 간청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 의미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종합해 볼 때 룻은 어머니에게 순종하려는 겸손한 태도로 자신의 의견을 요청하고 그 허락을 기다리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비록 이방 여인이었지만 이스라엘의 풍습을 잘 알고 있는 듯 이삭을 줍겠다고 말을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율법에는 가난한 자와 타국인과 고아와 과부들이 추수하는 밭에서 이삭을 거둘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겠다고 요청을 하고 주인이 허락을 할 경우 밭에서 이삭을 주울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삭을 주울 수 있는 것 자체가 주인이 베풀어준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록 타인의 밭에 나가서 이삭을 죽어, 주워 먹어야 할 만큼 궁핍했지만 룻은 일상의 삶에 충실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룻은 희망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우연이라는 하나님의 섭리, 뜻밖의 만남. 룻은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은혜를 베풀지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지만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런데 그녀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일을 우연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우연처럼 보이는 그 현상 이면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소개되고 있는데 마태복음 일 장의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오 절 상반절 라는 말씀에 근거해 볼 때 보아스는 가나안 정복 초기에 등장했던 여리고성의 기생이었던 라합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라합의 아들 보아스와 모압 출신의 룻의 만남은 훗날 다윗 왕과의 출현을 예고하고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족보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이 놀라운 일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에스더 육 장 일 절에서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역대기를 읽은 후 우연한 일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은혜 받은 룻. 그렇게 만난 보아스는 룻이 누구인가에 대해 알게 됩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자기 밭에서 이삭을 줍도록 허락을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그 이상의 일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면 다른 곳에서는 일하지 말고 자기 밭에서만 일할 것과 보아스의 소녀들과 함께 붙어 있도록 조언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소년들에게 룻을 건드리지 못하게 하고 일꾼들을 위해 제공한 물을 마시도록 허락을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방 여인으로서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는 여지를 없애고 룻의 보호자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보아스는 룻을 세심하게 보살핌으로 하나님의 헤세드, 즉 소외되고 궁핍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돌보는 자비와 은혜의 모습을 실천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십이 절 라는 보아스의 고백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헤세드 안에 머물고 있는 삶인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적용. 비록 지금의 환경이 어렵지만 주어진 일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막연한 나의 발걸음이지만 그 발걸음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확신하십니까? 세 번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자비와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네, 기도하는 가운데 깊은 적용을 해보시고 사사시대 아무리 어둡고 깜깜한 왕이 없는 시대였고 자기 소견에 행하던 그런 시대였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쓰레기 속에 장미꽃처럼 보아스의 아름다운 사랑의 삶, 룻의 아름다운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면서 지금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아름다운 삶을 꽃피워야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